5분 모의고사 고1 21년 6월 41번, 42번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가정법 문장이에요. 가정법인데 현실 상황에 대한 가정을 할 때는 과거로, 동사를 과거로 표시합니다. 뒤에는 would start 이렇게 하고 이 부분이 더 많이 나오고요. 가정법 과거가 많이 나오고 이미 과거, 지난 일에 대한 그 가정을 할 때는 과거 완료로 써요. Had pp 이렇게 쓰는데 만약에 이 경우에는 이렇게 쓰겠죠. Had been afraid 이런 식으로 아마 썼을 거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였다면 과거에 이랬다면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근데 이 부분은 현재 사실에 대한 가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아, 지금 무섭지 않은데? 아, 만약에 무섭다면 if you're afraid of standing on balconies, 발코니에 서 있는 게 아, 만약에 당신이 이제 무섭다면 you would start, 당신은 아마 시작할 것입니다. On some lower floor, 좀 낮은 층에서. 또 높은 층이 무서우면 당연히 낮은 층에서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slowly work your way up to higher one, 낮은 층에서 당연히 높은 층으로 서서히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문장 보시면요. 다음 문장은 가짜 주어 진짜 주어 구문인데요. 이 부분이 주어예요. 엄청 길죠? 엄청 길어요. 그래서 가짜 주어 it을 세워놓고 찐주어는 뒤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To face, 직면하는 것은 뭘 직면해? A fear of standing on high balconies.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요. 높은 발코니에 서 있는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은 in a way, 어떠한 방식으로 that's 비동사입니다. 비동사 pp 수동태예요. That's totally controlled, 완전히 통제된 방식으로, 내가 통제하는 방식이죠. 높은 발코니에 서 있는 두려움에 직면하기는 쉬울 것입니다. 하는 것은 쉬울 것입니다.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었고요. 그러면 정말 발코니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가? 뭐 높이 올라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가? 봤더니 갑자기 socializing, society, 사회죠, 사회. 근데 socialize 하면 사회화하다, 사람과 어울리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거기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가 주어로 나왔어요. 근데 갑자기 사회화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아, 발코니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결국에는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였구나. 사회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였구나. 비유라고 보시면 돼요. 비유. 높은 층에 올라가는 게 무섭다면 천천히 올라가는 것처럼 사회화도 trickier, 더 까다롭습니다. 하고 있으니까 사회화 과정도 뭔가 어려운 게 있으면 밑에서부터 천천히 올라가는 거구나 라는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제목이나 주제를 찾을 때 발코니 이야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걸 가지고 비유적인 표현이구나, 이 부분만 좀 체크를 하고 뒷부분에서 주제를 찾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사람 사귀는 것은, 어울리는 것은 trickier, 더 까다롭습니다. People aren't like, 그 위에 발코니 건물 이야기를 했는데 뭐 사람이 건물처럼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Aren't like inanimate 하면 animate는 뭐 움직이는 또 생명체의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무생물의 features, 특징, 특징들 같지가 않아요. Of building. 그 빌딩의 무생물 특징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어떤 빌딩이냐면 that you just have to be around to get used to. Get used to는 체크를 해두세요. 익숙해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무생물이 아니래요. 주변에 있어서 익숙해지는 건물과 같은 무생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당연히 더 까다롭습니다. 사람이 한 가지 유형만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you have to interact with them. 그들과, 뭐 건물이 아니고 그들과, 사람들과 상호작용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반응은 항상 내가 예측할 수가 있나요? Can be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고요. 한번 볼게요. 아, 그럼 실제로 건물 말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왜 어려운지 또는 이 부분 한번 잡아갈게요. 더 어렵고요. 예측할 수 없고요. 복잡합니다. 다 연결을 해둬야 돼요. 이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예측할 수 없고요. Your feelings toward them. 그들에 대한, 그것들에 대한 그 응답을 말하는 거죠. 사람들의 반응에 대한 당신의 감정은 더 복잡합니다. Most people's self-esteem isn't going to be affected that much. 대부분 사람들의 자존감은요, 영향을 받지가 않아요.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That much. 그렇게 많이. 만약에 if they don't like balconies. 그들이 발코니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러나 your confidence can suffer if you can't socialize effectively. 당신이 효과적으로 사람을 사귈 수 없다면 당신의 자신감은 will suffer, 고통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사회화를 해야 된다. 사회화가 잘 되어야 한다. It is also harder, 더 어려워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요. 사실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싹 주어죠. To design a tidy way, 깔끔한 그 간단한 길을 디자인하는 것. To gradually face many social fears. 사교적 두려움을 점차적으로 마주하게 될 깔끔한 이 방법을 설계하는 것은 또한 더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social situations, 그 사회적 상황들인데요. 갑자기 이거 명사죠. 주어 자리에 이제 명사가 왔는데 명사 뒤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갑자기 튀어나온다? 이 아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경우인 거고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꾸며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뭐 that이나 which가 생략된 관계대명사 형태인 거죠. That you have to expose yourself to. 당신을 드러낼 필요가 있는 사회적 상황은 may not be available. 이용 가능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When you want them. 그것들을 원할 때, 사회적 상황을 원할 때, 그것이 가능하지 않을 수가 있대요. 또는 they may not go well enough. 충분히 잘 되지 않을지도 몰라요. 이때 for you는 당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은는이가를 붙여요. 당신이 to sense that 감지하기에, 느끼기에 that feelings are under control. 그것들이 나의 통제하에 있다라는 것을 느끼는 것이 충분히 잘 진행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람을, 쉽게 말해서 사람을 사귀고 싶을 때, 뭐 친구나 뭐 남친, 여친 만들고 싶을 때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또 많을 수가 있다는 거죠. 사람은 복잡하니까 내 뜻대로 다 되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the progression from A to B예요. From A에서 to, from A to B까지 어떤 진보냐면, 어떤 진행이냐면 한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의 진행이 may not be clear, 분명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죠. 나는 오, 이 정도면 우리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친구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쉼표 ing 여기 체크를 해볼게요. 쉼표 ing 또는 만들어요. 뭐 창조하다도 있고 뭐 만들다로 해석을 하는 게 더 매끄럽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만들면서 unavoidable, 반대말입니다. avoidable 피할 수 없는 large increases, 이 increase 명사예요. 네, 증가, 피할 수 없는 큰 증가를 만들면서 무엇에 있어서? 어려움에 있어서 from one to the next 이 단계를 말하는 거죠. 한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의 어려움에 있어서 큰 피할 수 없는 큰 증가를 만들면서 큰 어려움을 만든다는 거죠. 그 다음에 people, 여기까지는 사회생활, 사회를 사회화하는 거, 사람을 사귀는 것에 대한 어려움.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마치 우리 발코니에 딱 올라서 있는 게 무서워. 이게 어려워. 그러면 밑에 단계부터 가는 것처럼 사회 친구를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무서워. 어려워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쉬운 단계부터 밟아 나가라. 이런 얘기인 거죠. People around you are robots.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로봇가 아니에요. 근데 어떤 로봇이냐면 that you can experiment with for your own purposes. 어, 어, 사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로봇이 아닌데 당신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끊임없이 실험해 볼 수 있는 로봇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this is not to say, 여기서 동사 이렇게 체크를 해놨지만 이게 사실은 그 이 표현이에요. 그런 말은 아닙니다. 뭐 그것은 아닙니다. That facing your fears, 당신의 두려움에 사회화에 대한 두려움이죠. 사회화에 대한 두려움에 직면하는 것은 is pointless. 의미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래요. When socializing, 사람을 사귈 때. The principle of gradual exposure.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부터죠. 무서우면, 발코니 무서우면 아래 단계부터, 아래층부터 올라가 하는 것처럼 점차적인 노출, 나 자신을 사회화, 또 다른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내 자신을 점차적으로 노출시키는 것의 원칙은 still very useful. 결국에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여기 나옵니다. 매우 유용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뒷받침을 해줄게요. 이 문장을. The process of applying them. 그것들을 적용하는 것의 과정은 is just messier. 더 복잡합니다. 인간은 단순하지가 않다고 했잖아요. 건물처럼. 그리고 knowing. Knowing. 아는 것은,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요. 주어, 동사, 그리고 주어, 동사. 그리고 that before you start. 시작하기 전에 그것을 아는 것. 사람 사귀는 게 간단한 게 아니구나. 한 단계, 한 단계씩 나 자신을 노출시켜야지. 이런 거. 시작하기 전에 그것을 아는 것은 is helpful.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주제가 나오고요. 첫 번째 뭐 발코니 이야기는 비유적인 표현이니까 뭐 제거를 하시고 뭐 발코니 이야기 나오고 비유적인 표현, 그리고 사람은 간단하지 않아. 사람 사귀는 거는 어려워. 이 부분에 대해서 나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마무리 그 마지막 부분에서 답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제를 좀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면 사람과 사귀는 일, 사회화하는 것은 통제된 환경 속에서 진행하는 것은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서 통제된 사회화에 자신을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노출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세요.